오늘 들려드린 글은 엉터리라는 글이었습니다. 이 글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두 번째로 쓴 글입니다. 오래된 글을 다시 읽어보니 역시나 감회가 새롭네요. 저는 글을 어플을 이용하여 썼는데요. 글을 좀 꾸준히 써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뭘 써야 할지 잘 모르겠어서 글감이 정해지는 어플을 선택했었어요. 이날 오후 글감이 엉터리였던 것 같습니다. 앞에 그 뒤로는에서 말씀드린 대로 제가 무기력하고 우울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뭔가를 꾸준히 하려면 아, 해야 되는데, 아, 오늘 글 써야 되는데 라는 부담감 없이 글을 써야 하는 상황이었어요. 그런 부담감이 있이는 꾸준히 하지 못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러면서도 뭔가를 하려면 최선을 다해서 잘해야 한다. 혹은 열심히 하는 것보단 잘하는 게 무조건적으로 중요하다. 라는 생각을 많이 갖고 있던 저였는데 글을 써본 적도 없는데 엄청 잘 쓰려고 노력하는 거 보고 이러니 우울하고 시작을 못하지. 이렇게 내가 나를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구나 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좋아해서 시작했는데 이런 강박들 때문에 진행하지 못하는 것이야말로 엉터리가 아닌 뭐겠어요. 훗날 내가 이 글을 읽었을 때 잘 썼네 라고 흐뭇하게 웃는 상상을 하기는 했지만 정말 누구에게 보여주려고 쓰는 글이 아니었잖아요. 그런데도 잘 쓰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이렇게 스스로를 가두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걸 해결하고자 정말 뇌에서 생각나는 문장 그대로 의식의 흐름대로 쓴 글이 엉터리라는 글입니다. 잘 쓰지 않아도 되는데 잘 쓰려 하고, 누가 보는 게 아닌데 누가 볼 것을 염두하고, 하는 건 없었는데 꼴에 하려면 잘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고, 이런 부분이 굉장히 엉터리스러워서 영감을 받아서 탄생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쓴 엉터리에서의 포인트는 잘할 필요가 없는데 왜 난 잘해야 되는 거에 대한 강박을 가져야 했나 라고 돌이켜 생각해보니 제가 삼수를 했었던 것 때문인 것 같아요. 제가 삼수를 했었는데 정확하게는 삼반수죠. 저 삼반수를 했는데 원래 대학보다는 좀 더 많이 성공할 줄 알았는데 결과론적으로 실패를 했어요. 그런데 제 친구 중에 원래 똑똑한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그 친구는 그냥 쉬엄쉬엄 수능 봐볼까 했는데 대학을 훨씬 업그레이드를 해서 가게 되었고요. 그게 되게 정말 많이 비참하더라고요. 그 친구는 그냥 시-, 수능을 쳤는데 잘 보게 된 그 친구를 보고 정말 많이 비참하더라고요. 물론 그 친구가 뒤에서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었을 수도 있지만 저희한테 보여지는 그 모습은 그렇게 절박한 모습은 아니었었거든요. 저는 잘 안 되고 그 친구는 잘 되고 나니까 그 순간 제가 그동안 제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그게 크게 중요하지 않더라고요. 그냥 성공을 했냐 못했냐, 대학에 들어갔냐 못 들어갔냐 이걸로는 아니고 실패를 하면 아, 내가 한 노력들은 싹 잊혀지는구나. 내가 노력을 했다고 말하는 순간 내가 더 비참해지고 굉장히 변명하는 것처럼 들리는구나 라고 보인다는 걸 깨달았을 때 좀 많이 열심히보단 잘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아이고, 너가 한 문제만 더 맞았으면 어느 대학에 들어갔을 텐데 아쉬운 점수를 받았구나. 너가 이렇게 노력했는데 못 들어가서 너무 아쉽구나. 이런 걸 다 이해해주지 않더라고요. 뭔가 피티에스디적으로 좀 깨달아서 열심히보단 잘하는 게 더 중요하고 어쩌면 열심히 하는 것과 잘하는 거는 태어나길 재능과 노력적인 부분에서 좀 갈리면서 태어날 수도 있겠다라고도 생각하면서 쓰게 된 것 같습니다. 엉터리를 쓰고 삼 년 정도가 지난 지금도 잘하는 게 열심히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변한 것이 없지만 그래도 생각이 바뀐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전달하면서 마치도록 할게요. 나의 재능의 영역은 따로 있었다.
두 번째, 모든 것을 다 잘할 수도 없고 모든 것을 다 잘할 필요도 없다. 내가 잘하고자 하는 영역에서 잘하면 된다. 모든 영역에서 다 적용이 가능한 말이지만 이십 대 후반이 된 저에게 아직까지 가장 와닿는 부분은 수능인 것 같습니다. 아무도 저에게 수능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. 수능은 인생을 살아가기 위한 수많은 단계 중에 하나일 뿐이다 라고 얘기를 해준 사람이 없었어요. 학구열이 센 학교에 나와서 그런지 몰라도 그때 당시에는 젊음을 바쳐가며 삼반수를 할 정도로 그게 전부인 줄 알고 또 주변에서 그게 전부인 것처럼 얘기를 많이 해주셨습니다. 그러나 수능은 정말 인생의 작은 점인 부분이라고 생각해요. 물론 수능을 잘 보면 더없이 좋지만 수능이 잘 안 맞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주변의 시선과 암묵적인 강요에 의해 강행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고 생각이 드는데요. 좋은 학교를 가는 것이 정말 높은 수준의 노력을 한 사람들이 같이 있는 집단이기 때문에 난 이만큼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자신감과 자존감, 그리고 인생을 성공하고 돈을 벌고 부자가 되기 위한 하나의 단계로 대학을 가는 건데 이것들을 대체할 수 있는 수단이 요즘에는 정말 많고 그 시간만큼 자기 자신을 더 잘 아는 데 투자하는 게 더 큰 자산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느낀 세 번째입니다. 내가 열심이라고 생각한 부분은 정말 열심이었나? 저는 삼반수를 열심히 했다라고 당연히 생각했지만 정말 인생을 독하게 사는 사람들 기준으로 봤을 때 어쩌면 그 정도에 도달하지 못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인간은 자신이 한 거에 대해서 크게 과대평가해서 생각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고 과거는 늘 미화되기 때문에 자신이 노력한 열심이라는 부분을 추상적인 정도치가 아니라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느낀 네 번째입니다.
대부분의 영역은 의식적인 열심히로 좋은 결과를 거둘 수 있다. 이 부분은 생각이 가장 크게 변한 부분인데요. 의식적인 열심히, 음, 이거는 생각하고 행동하고 수정하는 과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인생을 살 때 국가대표 혹은 일 등을 목표로 사는 것이 아니라면 재능이라는 부분은 크게 필요하지 않고 살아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인생을 행복하고 부자가 되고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일 등인 부분 한 개가 아니라 십 등인 부분 열 개, 백 등인 부분 백 개가 인생을 살 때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백, 꼭 백 등뿐만 아니라 좀 더 포괄적인 등수에 드는 것은 생각하고 행동하고 수정하는 과정을 통해서 인생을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을 조금 더 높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재능이라는 부분을 크게 마주하지 않고 살아가기 때문에 재능 탓을 하면서 살아갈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쩌면 그 문제는 자기 내부에 있을 수 있다라고도 생각을 해요. 다섯 번째, 내가 잘 돼야 남을 인정하고 축하해 줄 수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좋아하는 영역, 잘하는 영역을 찾는 것이 중요하고 거기서 성과를 내는 것이 중요하다. 저는 삼수에 실패하고 친구는 성공했을 때 부끄럽지만 솔직하게 마음 깊숙하, 깊숙한 곳까지 축하해 줄 수는 없었어요. 하지만 제가 어느 정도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제 영역에서 성과를 내다 보니 친구들이 작은 성공, 큰 성공을 이루었을 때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있는 제 자신을 보고 아, 이래서 슬픈 일을 함께하는 친구보다 좋은 일을 축하해주는 친구와 오래가라는 말이 이런 말이구나라는 걸 몸소 깨달은 것 같아요. 여기까지가 제가 느낀 다섯 가지였습니다. 여러분, 잘 못해도 좋아요.
근데 이 말이 있는 그대로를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나라. 너 자신 그대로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. 이런 듣기 좋은 말씀을 드리려는 게 아닙니다. 자신이 잘하고자 하는 영역이 아니면 잘 못해도 좋아요. 그냥 즐겨도 좋아요. 무언가를 잘하는 것도 무언가를 그냥 시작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. 무언가를 시작하면 처음에는 보이지 않던 길이 보일 거라고 확신합니다. 내가 잘하는 것인지, 내 좋아하는 것인지, 내가 좋아하는 건 줄 알았는데 싫어했던 것인지, 이 모든 게 그냥 시작하는 것부터 출발한다고 생각해요. 여러분은 저처럼 처음부터 모든 것을 잘해야만 한다는 생각으로 그 자리에 오래 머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자기 연민과 슬픈 감정에서 허우적거리면서 그 밑으로 더 빠져들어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역시 편한 밤 되시고 숙면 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 잘 자요.